아, 온라인 온라인.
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 It's beautiful life. 너의 뒤에 서 있을게. 음, Beautiful life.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. It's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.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
지금처럼 어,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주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중학교 또, 아, 고등학교 또한 대학 아니면 또 사회 나가서도 즐겁고 재밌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.
고, 고삼 졸업하는 애들은 일단 성인이 된 거 축하하고 그 성인이 된 만큼 본인 행동에 책임감을 좀 더 가지면 좋겠고, 그다음에 어, 중삼 졸업하는 애들은 이제 어, 중학교 소규모 학교라서 뭐 좀 서러움도 있고 했었는데 뭐 어쨌든 고등학교 가서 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지만 뭐 목표하는 바 다 잘 이루고 건강하게 지내길 바랄게.
졸업 축하한다. 열심히 놀아라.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고 어, 선생님 여기 일 년 더 있지 싶은데 찾아와도 된다. 그때는 많이 사들고 와라. 김영란법에 안 걸린다.
동안 선생님하고 국어 시간에 열심히 놀고 잘 지냈는데 그 기억 잘 가지고 가서 고등학교 때도 파이팅 합시다.
아, 되게 어색하네, 그치? 알지? 이런 거 얼마나 어색하게 하는지, 어색해 하는지. 졸업 정말 정말 축하하고, 삼 년이 정말 금방 지나갔네. 많이 생각날 것 같다. 우리 열심히 살기.
놀면서 자기 하고 싶은 일 최선을 다해서 잘하고 열심히 살자. 화이팅!
축하해. 너희들 때문에 머리 다 씌었어. 주름살도 많이 늘었지. 안녕.
바다야, 가은아, 항서야, 진훈아, 어, 졸업을 축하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열심히 하거라. 파이팅! 축하해.
졸업하는 학생 여러분, 어, 이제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. 건강하고 하는 일이 모두 잘 되도록 또 모두들 나중에 즐거운 마음으로 볼 수 있도록 합니다. 고생했습니다.
힘내라.
힘들면 연락해.
아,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졸업을 축하합니다. 어, 졸업하고 나서 이 사회에 나가서 생활할 텐데 우리들 어디에 갔든지 꼭 쓸모있는 어, 역할을 하는 큰 기둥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.
우선 졸업 축하해. 그리고 삼 년이나 뭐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는데 좋은 기억만 가져갔으면 좋겠고, 그리고 졸업하고도 선생님 울진에 있으니까 한 번씩 보고, 그리고 하는 일 원하는 일 다 잘 되길 바랄게.
It's beautiful life.